안녕하세요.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쉴 영적인 쉼터를 찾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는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 영혼을 채우는 깊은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이들과 이 은총을 나누는 일에 동참해주세요. 당신의 손길 하나하나가 선한 메시지를 퍼뜨리는 씨앗이 되리라 믿으며 그 손길 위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성체성사의 영광을 향한 33일간의 여정, 그 두 번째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로 8일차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는 아주 특별한 분들과 동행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느님의 얼굴을 직접 마주하며 지복직관의 기쁨 속에 머물고 있는 우리의 형제자매, 바로 모든 성인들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천상에 있는 성인들께서는 우리가 이 성체에 대한 봉헌을 우리 삶의 중심으로 삼기를 그 누구보다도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제 천상의 영광 속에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는 진리를 온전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성인들이 지금 천국에서 누리고 있는 그 충만한 기쁨과 평화, 그들은 바로 우리가 이 지상에서부터 그 기쁨을 미리 맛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우리는 위대한 성인들의 발자취를 따라 걸으며 그들의 삶을 변화시킨 힘의 원천이 무엇이었는지 함께 발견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영웅적인 삶의 깊은 매력을 느껴왔습니다. 역경 속에서도 덕을 좇아 살았던 이들의 이야기는 언제나 제 마음을 뛰게 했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만나게 될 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영웅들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성인들의 유품, 즉 성유물을 수집하는 취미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날 첫 번째 성인은 바로 콜카타의 성녀 마더 데레사입니다. 제게는 마더 데레사의 머리카락 4가닥이 담겨있는 1급 성유물이 있습니다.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성유물을 매우 소중히 여깁니다. 혹시 성유물에 대해 생소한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해 드릴까요? 한국에서는 불교의 사리와 같이 성스러운 분의 유해를 모시는 전통이 있기에 가톨릭의 성유물 개념이 조금은 낯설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유물 자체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유물을 남기신 성인의 거룩한 삶을 기억하고 그분과 같이 하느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을 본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유물은 우리와 천상의 성인들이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소중한 기념물입니다. 성유물에는 세 가지 등급이 있습니다. 1급 성유물은 성인의 신체 일부, 예를 들어 뼈나 머리카락, 피와 같은 것입니다. 2급 성유물은 성인께서 생전에 사용하셨거나 직접 만졌던 물건들입니다. 묵주나 성작, 십자고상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죠. 마지막으로 3급 성유물은 천이나 종이 같은 물건을 1급 성유물에 직접 접촉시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 주 동안 제가 소장하고 있는 다른 성유물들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마더 데레사 성녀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우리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분이죠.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안에 계신 우리 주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던 분. 제가 오늘 영상의 서두에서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바쁘고 지치셨나요? 라고요. 마더 데레사 수녀님이야말로 우리 시대의 그 누구보다도 바쁘고 고단한 삶을 사셨던 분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남김없이 쏟아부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버림받은 이들을 먹이고 씻기고 입히고 돌보았습니다. 무시당하고 소외되고 거부당했다고 느끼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자비와 사랑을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세상은 그녀의 활동을 위대한 사회사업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녀는 노벨 평화상을 받았고 종교를 가지지 않은 이들조차 그녀를 시대의 영웅으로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을 움직이는 힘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당신의 삶을 이토록 변화시켰습니까? 그녀의 대답은 언제나 한결같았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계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매일 두세 시간씩 성체 조배에 잠겨 있었던 이유입니다. 가톨릭 교회의 모든 위대한 성인들의 삶 뒤에는 이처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간 속에서 묵묵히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그들은 그저 예수님 앞에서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야말로 그들의 하루 중 가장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마더 데레사가 사랑의 선교회를 설립한 후 모든 수녀들이 매일 한 시간씩 의무적으로 기도 시간을 갖도록 규칙을 정하고자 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수녀들에게서 많은 반발이 있었습니다. 마더, 저희는 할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가난하고 집 없고 굶주린 사람들을 돌봐야 하는데 어떻게 한 시간이나 가만히 앉아서 기도를 하라는 말씀이십니까? 하지만 마더 데레사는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자매들이 반드시 지극히 거룩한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도 시간을 가진 후에 그들의 활동은 줄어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늘어났습니다. 그들은 더 효율적으로 일했고 더 자비로워졌으며 더 사랑이 넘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수록 우리는 그분을 더 닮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할수록 우리는 그분처럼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매일 미사에서, 주일 미사에서 그분을 받아 모실 때마다 그분의 살과 피가 우리의 뼈와 심장, 우리의 생각과 손가락, 우리의 눈 속으로 스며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 위에서 그분의 현존을 깊이 있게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예전에 한 강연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패트릭 페이튼 신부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페이튼 신부님은 함께 기도하는 가정은 함께 머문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전 세계를 여행하신 분입니다. 한 번은 페이튼 신부님과 마더 데레사 수녀님이 함께 묵주 기도를 바치기로 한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페이튼 신부님이 물었습니다. 수녀님께서는 묵주 기도의 신비 중에 어느 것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마더 데레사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성모님께서 엘리사벳을 방문하신 신비를 가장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성모님께서는 당신 안에 예수님을 막 모신 후에 서둘러 도움이 필요한 사촌을 향해 길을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는 바로 사랑의 선교회의 첫 번째 선교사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곧바로 서둘러 사촌 엘리사벳을 돕기 위해 떠나셨지요. 우리 모두 바로 당신과 저는 사랑의 선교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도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하얀 사리를 입거나 수녀회에 입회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지극히 거룩한 성체를 받아 모실 때마다 우리는 사랑의 선교사가 되라는 부르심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세상으로 나아가 그분처럼 섬기고 봉사하라는 부르심입니다. 마더 데레사 성녀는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영감의 원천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봉헌의 여정을 함께 걷고 있는 우리에게는 그녀가 왜 그토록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통찰력과 지식이 있습니다. 그녀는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기꺼이 시간을 낭비했고 매일의 영성체를 통해 그분을 받아 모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힘으로 그녀는 세상의 빛이 되는 사랑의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성체 조배의 시간을 바치고 매일 미사와 주일 미사에 참여하며 성체를 통해 예수님을 모시는 우리 모두가 세상으로 나아가 진정한 사랑의 선교사가 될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사랑의 선교의 창설자이신 콜카타의 성녀 데레사의 전구를 통해 우리 또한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작은 도구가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게 하소서.
아멘.
세상은 때로 분열되고 우리의 마음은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신앙의 길에서 흔들리고 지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적인 해결책에서 영적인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삶의 중심을 다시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께로 돌려놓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느님의 평화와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